안녕하세요. 3월 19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다니다 보면 참 잘 지어진 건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던 수원에서 가장 유명한 건물이라고 하면 수원 화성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주변에 있던 성벽이라서 별로 대단하다고 생각지 않았는데요. 어느 날 유네스코에 지정되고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오는 것을 오히려 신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수원 화성을 연구하시는 교수님께 화성 건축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들을 기회가 있었고, 수원 화성이 얼마나 가치 있고 대단한 건축 기술들이 들어간 것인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부심을 가질 만한 엄청난 건축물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개축한 것으로서 외곽을 아주 아름답게 그리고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그래서 유대 랍비들은 이 성전을 보지 못한 자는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극찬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 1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성전의 외적인 아름다움을 보며 감탄하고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그런데 제자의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찬물을 끼얹는 선언을 하시고 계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다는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13절에서 후새가 압살롬에게 대항하는 도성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 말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멸망이 철저할 것임을 강조하는 관용적 표현으로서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에 예루살렘의 성전의 파괴가 매우 철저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전 파괴를 예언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에 성전을 마주하고 앉으셨습니다. 에스겔 11장 23절에서 감람산은 성전을 떠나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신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스가랴 14장 4절에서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될 것으로 기대되는 산입니다. 이러한 구약의 말씀들을 비추어 볼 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앉으신 것은 마가복음 13절의 말세의 징조와 하나님의 심판때에 대한 가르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람산으로 오는 길에 성전 파괴 예언을 들은 제자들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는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내용이 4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제자들의 질문에는 두 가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 곧 성전 파괴의 때와 그 징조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는 제자들의 질문이 이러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곧 제자들은 이런 일, 성전 파괴와 주의 임하심, 세상 끝을 하나의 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제자들은 성전 파괴를 주님의 심판적 임하심, 곧 세상 끝에 있게 될 종말론적 사건으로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AD 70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 일이 있지만 제자들은 성전 파괴에 대해 종말론적인 사건으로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이 물은 때에 대한 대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는 종말의 시기보다 종말을 맞이하는 자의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의미를 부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5절을 통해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이 직면하게 될 미혹의 위험을 경계하라는 권면입니다. 13절까지의 오늘 본문에서는 7절에 아직 끝은 아니니라, 8절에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리고 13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세 변에 대한 끝에 대한 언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 언급을 통해 종말의 징조로 오인될 수 있는 가짜 그리스도의 출현과 전쟁의 소식들을 통하여 잘못 인도될 수 있는데, 그것들은 가짜 징조들로서 제자들이 경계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짜 징조의 첫 번째는 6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는 예수님의 그리스도 역할을 사칭하는 자들이 있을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 1세기 팔레스타인에서는 성전 파괴 전까지 적지 않은 가짜 그리스도들이 출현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지금 현재에도 수많은 거짓 메시아들, 이단들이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가짜 징조의 두 번째는 전쟁 소식들입니다. 이는 7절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라고 언급되는데, 실제로 성전 파괴가 있기 전까지 팔레스타인과 그 주변 세계는 크고 작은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쟁들로 인한 환란과 전쟁 소문들로 인한 공포는 사람들에게 종말론적 분위기를 조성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것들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서 끝이 임박한 것처럼 소동을 피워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8절에서는 7절에 나타난 전쟁과 소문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이러한 민족 간, 나라 간 전쟁들은 그리스도를 사칭하는 자들과 마찬가지로 사람들로 인한 가짜 징조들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가짜 징조가 있는데 그것은 자연 재난들, 곧 지진과 기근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 나타난 지진과 기근들은 사람들에게 종말론적 사건으로 인식되었고, 따라서 제자들은 이러한 재해들을 보고 종말의 징조로 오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들을 직역하면 산통들의 시작이라는 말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산통이란 아이의 출생에 앞서 예상되는 고통으로서 구약에서는 주로 도시나 국가가 당하는 고통을 상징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겪게 될 다양한 고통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이 산통들은 한순간에 끝나지 않고 상당 기간 지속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통들의 시작이라는 말은 아이의 출생이 아직은 멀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표현은 7절에 아직 끝은 아니라 라는 말을 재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산통이라는 말을 통해 이러한 고통들이 상당 기간 반복해서 일어날 것이고 앞으로 고통의 정도가 더 심해질 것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이 끝나면 마침내 메시아의 심판이 일어날 것이라는 보증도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9절부터는 그 기간 동안 제자들이 당하게 될 어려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제자들은 환난과 죽음을 경험할 것인데 이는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짜 징조들이 반복되는 시기에 중요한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지금까지의 거짓 그리스도, 전쟁, 재난 등의 부정적인 측면이 아닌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그리고 이 긍정적인 측면은 종말의 때를 가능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직 끝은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해온 것과는 다르게 10절의 말씀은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24장 14절을 통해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끝이 올 때까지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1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육체적 치유, 육체적인 목숨 보존, 죄로부터의 구출 등 다양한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죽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육체적인 복음을 보존할 것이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구원은 박해에 직면해 있으면서도 예수님께 대한 충성심을 끝까지 지킬 때에 육체적인 목숨은 잃을지라도 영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은 얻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일컬어 말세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앞서 산통이라는 표현과 같이 재난의 징조들은 예수님 당시부터 시작하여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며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멀지 않았음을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말의 때가 가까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의 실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를 미혹하는 수많은 소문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의 거짓 가르침과 종말이 언제 있을 것이라는 시한부 종말론, 그리고 노스트라다무스, 뉴턴, 주세리노 등의 멸망 예언들, 이러한 미혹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날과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10절은 종말의 때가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가진 증인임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는 끝까지 견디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보아도 교회에 대한 핍박이 점점 심해지고 있으며 교회의 평판은 너무나도 떨어져서 이제는 자녀들이 교회에 간다고 하는 것을 반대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충성심을 끝까지 지키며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 가운데 끝까지 견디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의 미혹들을 주의하고 복음을 내가 있는 곳마다 전하며 예수님께 대한 충성을 끝까지 지켜 살아가는 서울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며 인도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말세의 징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날과 때는 알 수 없으니 이 세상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님께 대한 충성을 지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